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사고로 인해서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는 티볼리 에어 차량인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동차의 성능이라 생각을 합니다. 해당 차량 하부 점검과 스캐너 진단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We're taking off. Back, back, here, back, in, back, back, here, in, back, here, back, back, here, in, in, back, coast, hold back, in. Run away with me. We're on the way to New York City. Take my hand and see. Manhattan never looked so pretty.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앞쪽 사고인데 중요 골격인 하우스까지는 없는 사고입니다. 고로 추천을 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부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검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부로 이동해 보실게요.
And say hello to New York.
티볼리 에어 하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서 시운전 했을 당시에도 뒤쪽에 링크 쪽에 특이한 잡소리나 이런 부분들은 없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신차급 수준에 맞춰서 부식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쪽 타이어 tread도 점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타이어 tread는 7%대로 약 한 80% 정도의 tread가 남았고, 전면에서 보시다시피 좌우측 편마모가 없는 상태입니다. 운전석 뒷타이어도 동일하게 확인이 되고 있어서 alignment 상태가 양호한 차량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사륜구동입니다. 뒤쪽에 rear axle과 이렇게 프로펠러 샤프트가 보이는데 거의 뭐 부식이 없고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해당 차량 그 뒤쪽에 오일 누유 상태 점검을 하기 위해서 미리 언더커버를 탈거를 해놨고요. 제가 이렇게 영상에 깨끗한 모습을 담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여기 보시면은 이런 부분이 사고 부위입니다. 이렇게 지금 찍어져 있는 모습 보이시죠? 하지만 주요 골격인 안쪽에 이쪽 카메라를 이쪽 한 번만 잡아주시겠어요? 네. 이쪽에 보시면은 하우스까지 용접이 안 된 차량으로 크게 운행하는 데는 지장 없는 차량으로 판단이 돼서 해당 차량 고객님들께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조수석 쪽 등속 조인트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조수석 부트가 손상이 될 경우에는 안쪽에 그리스가 누출이 되는데요. 해당 차량 주행거리고 짧아서 그런 부분이 전혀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 운전석 쪽도 점검해 드릴게요. 네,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tie rod end, lower ball joint, 그 다음에 활대 링크도 고무 상태가 거의 뭐 신품급 차량에 가까울 정도로 상태 양호한 차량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운전석 쪽도 점검해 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은 조수석과 동일하게 부트 손상 없고 각종 볼조인트 상태들 양호한 차량으로 판단이 돼서 고객님들께 적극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앞쪽 타이어 트레드 점검해 드릴 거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5.21mm로 약 한 60% 정도의 트레드가 남아서 좌우측 동일하게 편마모가 없는 상태입니다. 조수석 타이어도 동일하게 확인이 되고 있네요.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하부 점검과 스캐너 진단을 통해서 꼼꼼하게 검차하여 검증이 완료된 차량만 고객님 집 앞까지 배송된다는 점 긍정적인 평가 부탁드리고 계속해서 진단 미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Junior year, there's candy in my backpack, and you can pick our soundtrack. We're heading for the East Coast tonight, so pack your bags and hold on tight, 'cause we're taking
네, 티볼리 에어 차량 진단 시험 위해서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고요. 먼저 엔진 쪽에 고장 코드 여부 감지 안됨, 그리고 지금 보시면 라이브 데이터를 통해서 해당 차량의 엔진 구동 상태, 즉 idling 상태를 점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nhattan never looks so pretty.
네, 지금 그래프 파형을 보면은 일정하게 흘러가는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50 이내로는 idling 상태가 양호한 차량으로 판단을 합니다. 고로 진단기를 통해서 해당의 엔진 구동 상태는 정상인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속해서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여부 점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쪽 고장 코드 여부, 네, 감지 안됨. 고로 진단기를 통해서 해당 차량 엔진과 미션이 정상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속해서 엔진오일 테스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e'll buy one in the next small town. Get dinner at a
네, 고객님들 차량 인수받고 나서 오일류들은 어떻게 관리를 하셔야 되는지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오일 테스트를 통해서 점도 여부를 확인해 드리는데요. 100%에 가까운 수치가 오일이 좋은 상태로 판단을 합니다. 해당 차량은 아쉽지만 3%대로 오일은 바로 교체하시기를 권장을 드릴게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쪽 브레이크 오일도 점검을 해드릴게요. 네, 신차급 수준에 맞춰서 오일도 굉장히 깨끗하고 적정량이 들어있어서 해당 차량은 아쉽지만 엔진 오일은 교체하시고 운행하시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실내로 이동해서 중요 옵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티볼리 에어 차량 중요 옵션 체크에 앞서서 실주행거리 25,343km 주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기판의 주요 경고등 외에는 별다른 특이사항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중요 옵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륜 버튼이 비슷하게 들어가 있고요. 우측 상단에 크루즈 컨트롤, 그다음에 핸들 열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버튼 시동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열 1열은 열선과 통풍 시트까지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그 다음에 조수석도 이렇게 열선과 통풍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제 프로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틀란 3D 내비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화질이 굉장히 깨끗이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은 2채널 블랙박스와 ECM 하이패스 룸미러, 그다음에 상단에 보시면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거의 뭐 옵션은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2만 킬로밖에 되지 않아서 실내도 거의 뭐 신차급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는데요. 제가 하차를 해서 영상에 다 전 좌석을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ay hello to New York City. I'm digging through the glove box. I thought I had a map in here. The driver's door doesn't lock. I bought the car my junior year. There's candy in my backpack, and you can pick our soundtrack. We're heading for the East Coast tonight, so pack your
네, 티볼리 에어 차량 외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돼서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유지 중에 있는데요. 앞쪽에 이 차가 과연 사고차일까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한 차량입니다. 계속해서 조수석 쪽 라인 확인하고 계시고요. 앞쪽 문짝과 뒷문짝에는 리터치나 뭐 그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계속해서 후면 모습 보고 계시고요. 테일 램프의 파손이나 물건 상하차 시 발생될 수 있는 범퍼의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 쪽 라인 보고 계시고요. 이쪽에는 맘마주세요라는 저런 캐릭터를 좀 붙여놓으셨는데 저 부분은 스티커이기 때문에 떼어낼 수 있다는 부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외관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네요. 네, 지금까지 저렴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티볼리 에어 차량을 만나봤는데요. 사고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경미하다는 거 아까 하부 점검을 통해서 약간 좀 찌그러진 부분을 그 부분을 판금 도장으로 인해서 아쉽게도 유사고 처리가 된 부분 확인하시고요. 무사고 시대 대비했을 때 굉장한 메리트는 있습니다. 약 한 500만원가량 저렴한 차량인데 해당 차량 실차주분과 연결하셔서 좋은 구매까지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티볼리 에어 차량 만나봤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nhattan never looks so pretty. Travel light and see the world right. You'll never know if you never go. So run away with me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 Say hello to New York.